문구점에서 500원에 샀었는데 지금은 진짜 필미를 엄청 상상도 하기 싫을 정도로 많이 해서 한 팩 샀고요. 9개 먼저 까볼게요. 이게 엄청 옛날 카드여서 구하기가 진짜 힘들어요. 미개봉으로 구하기가 힘들답니다. 귀여워. 근데 이렇게 한 팩을 사면은 딱히 뭐가 나올지 기대감이 없다는 게 좀 아쉬워요. 홀로그램은 조로가 나왔어요. 이게 홀로그램 맞는데 좀 옛날 카드여서 그런지 홀로그램이 죽었나? 이제 다 대부분 겹치는 도안들이어서 이제 이거 10팩 또 까볼게요. 제가 사실 이것도 꺼내면서 홀로그램을 봤습니다. 이렇게 상디. 이게 상디 이것도 홀로그램인데요. 에이스 홀로그램이 나왔으면 좋겠는데 상디도 많이 좋아하기 때문에. 학교 갔다 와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엄청 기분이 좋지 않아요. 이 홀로그램 카드가 한 장이 더 있어요. 여기 다 겹치는, 아, 초파. 아니야, 초파는 두근두근. 아, 스모커? 좋지 뭐. 이거 에이스 홀로그램이 진짜 엄청 예쁠 거예요. 제가 지금 홀로그램은 이렇게 4개밖에 없었는데 지금 이게 조로가 나왔었나? 이렇게 3개가 지금 겹쳐진 것 같아요. 이제 마지막 10팩인데요. 총 30팩이 있었네요. 이것도 한 팩 여기 홀로그램 있을 거라고 믿고 이거 뜯어볼게요.
제가 이거 초등학교 때, 아마 초등학교 때 이게 500원이잖아요. 그래서 진짜 8장이 500원이니까 진짜 많이 샀던 기억이 있어요. 홀로그램은 이게 한 장밖에 안 보이네요. 이게 다 중복이어서 이제 그냥 홀로그램이 에이스가 나왔으면 좋겠어요. 오, 성디네. 중복이죠? 이렇게 이제 여기에 무조건 홀로그램이 있을 겁니다. 여기 한 장에는 무조건 있을 겁니다. 바이바이.